구조의 핵심은 뭐냐면 총 세 가지거든요. 첫째는요, 반드시 상하관계가 있어야 합니다. 지식의 높낮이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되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핵심적인 포인트는 뭐냐면요, 내가 지금 습득했던 게 순서를 바꿨을 때 어떻게 하면 말이 되는지, 어떻게 하면 내가 기존에 알고 있던 걸로 자연스럽게 느껴지는지 재배열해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설명이 가능해야 돼요. 구조화가 끝났을 때는. 구조화는 뭔가를 통째로 외우는 게 아니라요, 내 기존의 지식을 가지고 자꾸 분해를 해보는 거거든요. 네. 제 공부법 중에 아마 가장 유명한 건 구조화 독서법, 책을 통째로 외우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거기 핵심적인 사항만 소개를 해달라고요. 그거는 어떤 게 좀 있냐면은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뭔가를 구조화할 때는 구조가 왜 필요하냐면은 우리 지식들이 머리에 들어올 때 아무런 어떤 배열이라든지 그런 게 없이 통째로 그냥 들어와요. 별표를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별표가 이렇게 보면은 오각형이 가운데 있고 삼각형이 5개가 붙은 애잖아요. 그죠? 근데 별표를 그냥 통째로 암기하는 사람은요, 아무런 의심 없이 그냥 그대로 집어넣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경계가 없어져서 그냥 진짜 별 모양이 돼버리는데요. 뭔가를 의심하고 합리적으로 자꾸 반문하고 지식을 분해해보고 내 기존 지식으로 뭔가 새로운 지식을 나눠보는 사람들은요, 야, 얘는 오각형 하나랑 삼각형 5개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진짜 쪼개보는 거죠. 쪼개고 다시 분해고 합체를 해보는 거예요. 아, 별표라는 건 사실은 외우는 게 아니라 삼각형 몇 개랑 오각형 하나 합치면 되는구나. 오각형 하나에다가 삼각형 4개 합쳐보니까 삼각형 하나 비니까 이제 빈칸을 채우겠죠. 이게 추론이라는 방식의 공부예요. 이런 식의 공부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구조화의 일부인데, 그럼 구조화의 핵심은 뭐냐면 총 세 가지거든요. 첫째는요, 반드시 상하관계가 있어야 합니다. 지식을 머리에 집어넣을 때 조직을 딱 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냥 말로 한번 해볼게요. PD님도 이상한 부분 한번 찾아보세요. 고조선, 삼국시대, 신라, 그 다음에 고려시대의 문화, 그 다음에 조선, 대한제국, 뭐 이상한 거 약간 있지 않았어요? 고려시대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고려시대 문화가 나왔잖아요. 그럼 이게 뭐냐면은 위에 나라 이름들이 나오고 그 밑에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역사책 이렇게 써 있잖아요. 밑에 파트에 들어가야 내가 위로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뭐 예를 들어 포유류, 파충류, 양서류, 어류 이렇게 조류 이렇게 5개를 했다고 칠게요. 이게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포유류, 파충류의 생식 방법, 그 다음에 조류, 양서류, 어류 이렇게 하면 뭐가 이상해요? 뭔가 생식 방법이나 이런 한 단계 밑으로 내려가는 것들이 약간 이상하지 않나요? 그죠? 아니면 변온동물에 대해서 갑자기 얘기를 한다든지, 이것처럼 지식의 높낮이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지식의 높낮이를 판단할 때 어떻게 해보라고 좀 많이 권해드리냐면요, 내가 책을 읽거나 이랬을 때 머릿속으로 그림을 동그라미, 네모, 세모, 화살표만 써가지고 한번 이미지를 만들어 보라고 시켜요. 이미지 만들어 보라고 제가 주문을 하면은 막 생생한 이미지를 막 미술학과 나온 것처럼 그리는 분들인데, 그거를 하는 게 아니라 지식을 어떻게 테트리스처럼 짜맞출 수 있는지, 예를 들어서 이런 걸 한번 해볼게요. 서론, 본론, 결론을 네모 형태로 만들면 뭐가 돼요? 순서대로 네모가 3개가 붙겠죠. 서론, 본론, 결론이 되겠죠. 근데 책을 보거나 어떤 문제집을 봤더니 본론, 서론, 결론이 돼 있더래요.
지식을 내가 구조한다는 거는 이 순서를 한번 재배열하는 거예요. 두 번째 핵심적인 포인트는 뭐냐면요. 내가 지금 습득했던 게 순서를 바꿨을 때 어떻게 하면 말이 되는지, 어떻게 하면 내가 기존에 알고 있던 걸로 자연스럽게 느껴지는지 재배열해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재배열을 해보지 않는다는 건 분해를 해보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서 내 나름대로 머릿속에서 이미지를 한번 짠 후에 얘를 순서를 계속 바꿔보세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사람이 알만한 거, PD님도 알만한 걸로 한번 해볼게요. <laughs> PD님 무시하는 게 아니라 순서를 조선, 고조선, 고자가 세 글자니까 다음에 붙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조선, 고조선, 고려, 그 다음에 발해, 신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약간 이상하지 않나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의 상식적인 지식과 부합하지 않잖아요. 이걸 재배열했을 때 아, 고조선, 삼국시대, 통일신라, 뭐 고려, 조선, 뭐 대한제국 이렇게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대한민국 그다음 이런 식으로 나와야겠죠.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걸 보더라도 사실은 책에서 제시해줬거나 강의에서 말해주는 게 정확한 순서일 수도 있는데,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요. 그걸 통째로 의심 없이 외우지 말고 순서를 배열을 바꿔보라는 거예요. 어떻게 바꿨을 때 이상하네? 아, 그래서 얘는 이렇게 배치했을 때 가장 자연스러운 순서가 되는구나. 내가 자꾸 레고 블럭을 바꿔 끼우듯이 머릿속으로 이거 생각을 해줘야만 지식이 구조화가 되기 시작해요. 이걸 안 하시고 구조화 독서법을 잘못하시는 분들이 자꾸 형광펜만 칠하면서 무슨 색칠놀이 하듯이 책이만 알록달록하게 돼가지고 나중 되면 색깔 구별도 안 돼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집중관리만 지도하는 분들 중에 너무나 감사하게도 제 영상을 많이 보고 오시고 이런 분들도 계시지만은 막상 그걸 설명을 해보라든지 왜 이런 식으로 되는지 순서를 바꿔도 설명이 가능한가 여쭤보면 못하는 분들 너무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조화의 두 번째 핵심적인 사항은 재배치입니다. 머릿속으로 재배치하든 그려서 재배치하든 해보시기 바라고, 세 번째는 설명이 가능해야 돼요. 구조화가 끝났을 때는. 구조화는 뭔가를 통째로 외우는 게 아니라요. 내 기존의 지식을 가지고 자꾸 분해를 해보는 거거든요. 설명은 두 가지로 합니다. 첫째는 구체적인 개념에 대한 설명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념이라고 했을 때는 사실 한자 두 개를 합친 거잖아요. 그죠? 염자가 이제 마음이라는 뜻이고 개자가 전체적인 뭐 개요를 의미하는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개요 더하기 그다음 뭐 상념이라고 하면 이상한데 어쨌든 개요 상념 합친 말인가? 아닌 말이겠죠. 근데 어쨌든 기존에 알고 있는 단어들이 압축된 거구나 이런 식으로 자꾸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쉬운 말로 바꾼다는 건요, 진짜로 쉬운 단어로 바꾸는 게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단어 중에 가장 쉬운 수준으로 바꿔 끼워본다는 뜻이에요. 기존 단어를 그래서 쉬운 단어로 바꿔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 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책에 보면 지금 재배열했던 목차들이 쭉 나올 거 아니에요. 지식의 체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순서도 바꿔보고 그랬다 했잖아요. 그림도 그려보고 얘들을 전체적인 하나의 스토리로 자연스럽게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언제든지 툭 쳤을 때 한 과목이나 한 챕터의 스토리가 나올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정도로 공부하려면 되게 힘들겠죠. 공부는 원래 힘든 거예요. 쉽게 공부하려고 하면 절대로 남는 게 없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일에 피나게 공부하고 피나게 몰입하는 게 중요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 어떤 영상을 올렸냐면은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 생각보다 책상에 오래 앉아있지 않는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걸어 다니거나 아니면 화장실 가거나 아니면 뭐 자기 전이나 이럴 때도 공부한다. 일단은 문해력이 정말 말도 안 되게 형편없는 분들이 댓글 남기시던데, 화장실에 책 들고 가는데 무슨 뭐 홍보할 일 있냐 이러는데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잠들기 전에 그럼 이렇게 책 들고 자다가 떨어뜨리나요? 문해력이 너무 엉망이에요.
전체적인 취지가 전혀 그게 아니잖아요. 머릿속으로 공부하는 거, 머리로 공부하는 거 제가 분명히 영상 만들어놨는데 머리로 공부하는 걸 책 보고 공부하라고 말씀 안 드렸잖아요. 다시 한번 잘 보시기 바라고, 두 번째는 내가 인생에 치열하게 산다는 건 공부만 그렇게 한다는 게 아니고 우리 부모님들 보세요. 우리 자식을 어떻게 키울 것인가? 내가 월급을 어떻게 올릴까? 어떻게 승진할까? 나의 자기개발, 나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맨날 고민하고 살아가요. 근데 학생들은 생각보다 내 인생 책임감 별로 없어요. 그냥 솔직히 그냥 주어진 거 하고 뭐 나중에 PC방 가고 놀지 뭐 친구랑 술 먹고. 아, 진짜 이건 각성하셔야 돼요. 반성을 좀 심하게 하셔야 됩니다. 내가 삶을 치열하게 사는 자세는 그 어떤 삶의 현장에 나갔을 때 나오는 게 아니고요. 공부가 내 직업이에요, 수험생. 이때부터 이런 치열한 책임감을 내가 익혀야 되는 거예요. 이러려면 머릿속으로 끊임없이 사고하고 재배치하고 쉬운 말로 설명해보고 전체적인 스토리를 짜고 이런 훈련들을 자꾸 자꾸 해주셔야 돼요. 원래 공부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실 구조화라는 게 공부의 핵심적인 기술 중에 하나예요. 우리 교육심리학에서도 이제 다루는 방법적이고, 이게 암기 과목에만 쓰는 게 아니고요. 수학 같은 것들도 수식을 다 논리적인 국문으로 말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핵심적인 사항 세 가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첫째는 뭘로 할 수 있어야 된다? 반드시 상하관계, 조직관계가 나와야 돼요. 둘째, 재배치가 가능해야 되고, 셋째, 개념과 전체 스토리를 쉬운 말로 모두 다 연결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꼭 보면서 형광펜을 쓰시든 뭐 밑줄을 치시든 아니면 머릿속으로 하시든 방법적인 부분 좀 자유롭게 하시고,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거, 정말 목숨 걸고 치열하게 머리를 풀가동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진짜 여러분들의 어떤 삶의 성취가 있다, 꿈을 이룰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